평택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망톡톡 평택티비의 노윤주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통복시장의 청년숲인데요. 전통시장과 청년들이 숲을 이루어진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평택시장입니다.
네, 오늘 청년숲에 한번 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젊은 청년들과 같이 함께 호흡한다는 걸 볼 때마다 상당히 가슴이 뿌듯합니다. 이 통복시장은 남부지역에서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전통시장입니다. 이 거리에 청년숲을 조성을 했습니다. 이번 청년몰을 총괄 지휘했던 이성만 단장님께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네, 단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단장님 안녕하세요.
어, 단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예.
네, 청년몰 조성사업단장입니다.
네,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그 평택시와 중소기업청에서 지원하는 청년몰 조성사업은 통복시장 내 그 옛 주당골목을 청년상인을 유치를 해서 시장 활성화를 지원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할까요?
한번 우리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그럼 저희가 처음으로 둘러볼 곳은 어디인가요?
예. 아, 이곳은 그 십팔 년 동안 그 공예 작가로 활동하셨던 송명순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공방입니다.
네. 아, 아, 여기가 공방이군요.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예. 예, 한번 가시죠.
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천연 제품, 천연 비누라든가 천연 샴푸, 천연 모기 기피제, 버물리 등 천연 제품하고요. 친환경 목공, 이런 도마에 관련되는 목공 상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곳입니다.
네, 어쩐지 향이 좋아요,
음.
예, 맞습니다.
시장님. 네, 보니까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혹시 시장님과 제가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나요?
네, 천연 모기 기피제 한번 만드는 거를 한번 함께 해보도록
네, 어, 한번
아이고,
하겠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저희가 지금 천연 모기 기피제를 만들기를 할 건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뿌리면 이렇게 향이 느껴지시죠?
오. 음.
이거는 천연이기 때문에 피부에 닿아도 안전한 제품을 저희가 체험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는 제가 아나운서님한테 선물할 건데, 아, 이거는 김영란법에는 저촉이 안 될 것 같아요.
와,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이렇게 다니다 보고 또 체험하다 보니까 좀 어, 출출한 것 같아요.
좀 시장하지 않으신가요, 시장님? 네. 그럼 저희 한번 뭐 먹으러 가볼까요?
어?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저희가 또 이제 먹으러 갈 건데 어떤 걸 먹으러 가는 건가요?
예, 예. 어, 이제는 전체 요리로서 이제는 채소하고 연관되는, 예, 예.
네. 아, 여기가 그곳인가요? 와, 네.
수경재배로 다. 우리 대표님 아까 사진 이렇게 보니까, 아, 농사 지으면서 이걸 할 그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희 좀 센스가 좀 많이 있으신 것
어? 예? 예.
아, 알고 보면 농,
같은데.
예.
농부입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농사 짓는 건 새벽에만 하- 하는 거고 이제 뜨거울 때 이제 농사 일을 안 하니까 이제
네. 음. 네네네.
반응은 어때요?
어 반응은 엄청 놀랍죠. 왜냐면 여- 여기 평택에서 지금 이런 샐러드를 이렇게 좀 오픈 키친 형식으로 이렇게 좀 대화를 하면서 하는 게 가능할까 했는데
음. 네, 그니까요. 좀 처음 봤어요.
음,
자기가 원하는 샐러드를 먹을 수 있으니까 골라가지고
음,
네.
그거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이렇게
그럼 우리가 이거 뭐 메뉴를 좀 확인할 수 있는 뭐 자료가 있습니까?
네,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네, 이렇게 오시면 제가 이게 메뉴판을 이렇게 드려요.
예. 음.
아, 메뉴판 좀 특이하네요.
어, 책이
책인
네, 이게
돼 있네.
줄 알았어요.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아.
음.
그 샐러드 종류가 있고 안에 예, 안에
오, 굉장히 다양하네요. 그냥 제가 한번 골라도 될까요?
예.
네. 이제 한번 보자. 어, 시장님, 이게 좀 눈에 들어오는데 파인애플 새우 샐러드네요.
어, 야채와 그 새우. 어, 좋네. 예, 예.
이걸로 한번 만들어주세요.
네, 그 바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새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잘 노릇노릇 잘 구워졌는데요.
포도씨유로 이제 구운 거니까 맛이 다르시고
어.
음,
고소하고.
음. 새우가 신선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음, 음, 통통해요, 진짜.
음. 이제 먹어보니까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셰프, 우리 대표님께서 채소를 직접 키우고 또 새우, 싱싱한 새우는 전통시장에서 바로 공급받고, 아마 이런 음식을 다른 데서는 먹어보기 힘들 것 같아요.
음, 평택에서만 먹을 수
평택에서는.
그렇죠.
있잖아요.
그것도 통복시장 전통시장에 청년몰에 오셔야지만이 맛깔스러운 샐러드를 직접 아마 맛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박수 드리고 싶어요.
예.
너무 맛있었고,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채소 이제 샐러드를 먹었잖아요.
네네네.
그건 전체고 본 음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아, 가장 우리 청년숲에서 유명한 스테이크 우리 전문점 우리 대표님 한번 찾아봐 찾아뵙습니다.
불독 스테이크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또 이곳에서 어떻게 하다가 창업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는 이제 원래 홍대에서 음악을 하다가 워낙에 이제 음악을 하는데도 돈이 꽤나 많이 필요한 장비나 이런 것들도 사려면 또 돈도 들고, 그래서 부모님의 권유도 마침 이렇게 청년몰 모집을 하고 있었고 워낙에 고기도 좋아하고 하니까.
음. 음. 네. 네. 음. 네. 음. 와, 맛있겠다.
이야, 맛있겠다.
와.
이야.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네.
어, 예.
잘 먹겠습니다. 음!
맛 괜찮으세요?
소스도 소스도 맛있고
어, 진짜 맛있는데요?
육질도 괜찮고 상당히 부드럽고.
네.
아, 여기에 맥주 한 잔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아, 아.
맥주가.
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마시면
죄송한데 저희끼리 세 시간 정도
예. 자, 우리
괜찮습니다.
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음.
어우.
음.
어우, 맥주도 맛있네.
음.
우리 대표님, 내가 나중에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와서 저녁 때 이렇게 고기도 먹고 회식하면은 좀 잘해 주실 건가요?
네. 네. 아우, 당연하죠.
어? 아유, 제가 한번 우리 직원들 한번 꼭 모시고 와서 여기서 한번 회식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 주시면
예.
와, 이거 굉장히 좋은 약속 아닌가요?
감사하죠.
네. 네, 그리고 이 평택시에서 지원받는 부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청년몰 하시는 모든 건물들이 이제 이번 연도 동안 월세가 지원이 되고요. 이제 시에서도 인테리어나 이제 기초공사에도 많은 지원을 해주셨어요.
음.
우리 평택의 청년숲 청년몰은 아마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명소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화이팅입니다, 우리 대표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오늘 이렇게 청년숲 한번 둘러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솔직히 말하면 걱정 많이 했는데 와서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네. 음.
정정당당하게 있는 그대로 자랑하고 싶습니다.
시민도 관광객도 모두 사랑하는 통복시장 청년숲. 여러분 모두 같이 외쳐볼까요?
통복시장!
청년숲으로 오세요!
오세요!